안녕하십니까. TV지식용어 시사야 박진아입니다. 여성들이 사랑하는 패션 아이템 중 하나로 하이힐을 빼놓을 수가 없죠. 하이힐을 신으면 유독 종아리가 얇고 길어 보이며 또 섹시한 S라인의 효과까지 나타나기 때문에 여성들에게 단연 인기입니다. 여성들에게 마법의 구두로 통하는 하이힐. 그런데 하이힐을 최초로 신은 건 여자가 아닌 남자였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기원전 사 세기 그리스 테베 고분벽화에서 하이힐을 신은 남자의 모습이 최초 발견됐습니다. 하이힐이 본격적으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한 것은 십칠 세기 프랑스의 국왕 루이 십사 세 때입니다. 키가 작았던 루이 십사 세는 작은 키를 커 보이게 하기 위해 굽이 높은 구두를 신었는데요. 빨간 구두를 신고 다니는 루이 십사 세의 패션이 유난히 튀고 화려해 보여서 귀족들 사이에서도 하이힐 패션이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하이힐이 더욱 대중적으로 유행됐던 이유는 십육 세기 유럽의 더러운 거리 때문입니다. 당시 유럽은 하수시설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사람이나 동물은 거리에 배설물을 버렸고 지저분하게 쌓여갔는데요. 볼일을 보기 위해서는 이미 쌓인 배설물들을 피해야 했기 때문에 남녀노소 불문하고 높은 하이힐을 신었던 겁니다. 현재 여성들이 하이힐을 신기 시작한 것은 십팔 세기부터입니다. 파리의 유행을 따라서 미국 여성들이 하이힐을 신기 시작했고 천구백이십 년대부터는 점점 남성들이 하이힐을 신는 모습을 감추고 여성들의 전유물이 되었습니다. 여성들에게 멋과 자존심을 어필해주는 매력적인 하이힐. 유래를 들여다보니 전혀 엉뚱한 데서 탄생됐다는 점이 좀 흥미롭습니다. 불편하고 높은 하이힐을 벗어던진 남성들은 화장실을 만든 사람들에게 고마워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